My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이 컴퍼런스 센터에 다시 서게 되니 사도 베드로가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조사오니 라고 했던 것이 떠오릅니다 오늘 저는 아버지 리아이의 사망 후에 자신의 백성에 대한 기록을 남긴 선지자 니파이의 말씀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리파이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 판에는 나의 영혼에 속한 것을 기록하노니. 저는 이 구절을 그냥 지나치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나오는 것이라는 단어가 나의 영혼과 짝을 이룰 정도로 고상하거나 영적이거나 대단한 말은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것으로 번역된 영 단어. 싱스가 영문 경전에서 2,354번이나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예로 모세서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시작과 끝이요. 전능한 하느님이니라. 나의 독생자로 말미암아 내가 이것들을 창조하였나니. 니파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라, 나의 영혼은 주의 것을 기뻐하며 나의 마음은 내가 보고 들은 바를 끊임없이 깊이 생각하는 도다. 니파이의 말은 이런 질문을 불러옵니다. 여러분이 깊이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진정 의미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영혼에 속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영혼에 속한 것들은 종종 질문을 통해 명확해지고 더욱 깊어집니다. 코로나 대유행 기간에 저는 방송과 소셜 미디어를 통한 크고 작은 영적 모임에서 전 세계의 청소년들을 만났고 청소년들의 질문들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14살의 조셉스미스는 영원 깊은 곳에 있는 한 질문을 들고 주님, 주님께로 갔습니다. 러셀렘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여러분의 질문들을 주님께 그리고 다른 충실한 이들에게 가져가십시오. 믿고자 하는 열망을 품고 공부하십시오. 선지자의 삶 전체에서 단한 개의 흠이라도 찾아내겠다거나 경전에서 단 하나의 모수점이라도 찾아내겠다는 마음으로 공부하지는 마십시오. 의심에 빠진 다른 이들과 그 일을 대풀이하며 의심을 키우는 일은 그만두십시오. 영적인 발견의 여정에서 주님께서 여러분을 이끄시게 하십시오. 청소년들은 제가 무엇을 믿는지 그리고 왜 믿는지를 중, 종종 물어봅니다. 제가 온라인상으로 한 청년의 집을 방문했던 일이 생각납니다. 저는 사도가 그 집에 방문한 것이 처음인지를 물었습니다. 청년은 곧바로 네라고 대답하고는 다음과 같은 멋진 질문을 했습니다. 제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저의 영혼에 속한 것, 즉 영의 속삭임을 듣도록 저를 준비시켜 주고 세상의 방식을 초월하여 더 높은 곳을 보게 해 주며 보고만해서 제가 하는 일과 제 삶의 목적을 주는 것들을 대답으로 들려 주었습니다. 이제 저의 영혼에 속한 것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고자 노력하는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열 가지를 하면 딱 맞아 떨어지고 좋겠지만 오늘 저는 일곱 가지만 말씀드리고 나머지 세 가지는 여러분의 경험을 통해 채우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시오. 예수께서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선포하셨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슨 회장님은 주님의 교회를 이끌라는 부름을 받으셨을 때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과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할 것을 다음과 같이 선언하셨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알고 그분들을 사랑합니다. 또한 그분들께 그리고 여러분께. 제 생애에 남은 모든 숨결을 바쳐 봉사할 것을 서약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아버지와 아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네 이웃을, 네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이것은 단지 좋은 생각이 아니라 크고 둘째되는 계명입니다. 여러분의 이웃은 배우자, 가족, 와드 회원, 직장 동료, 룸메이트, 종교가 다른 사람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 등 솔직히 모든 사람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의 본질은 찬송과 서로 사랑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넬슨 회장님은 이렇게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분께서는 우리 마음을 다른 사람들의 복리로 향하게 하십니다. 세 번째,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이것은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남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사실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 같이 사랑하라. 그분은 우리에게 내재된 신성을 중시하시므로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실수, 마음의 고통, 부족하다는 생각, 실망감, 분노 또는 죄라는 무거운 짐을 질때 우리 영혼을 들어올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련해 두신 것중 하나는 구주의 속죄 권능입니다. 네 번째, 계명을 지키십시오. 주님께서는 이 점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매일 조금 더 나아지고 더 나은 행동을 하며 의로움 안에서 힘써 앞으로 나아가고자 노력하십시오. 다섯 번째, 성전에 참석하기에 언제나 합당한 사람이 되십시오. 저는 그것을 주님께로 추천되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성전에 들어갈 수 있든 없든 여러분은 유효한 성전 추천서를 손지하기에 합당하게 생활함으로써. 성약의 길이라는 중요한 것에 온전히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즐겁고 유쾌한 사람이 되십시오. 주님께서는 기뻐하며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일까요? 매번 시련이 닥칠 때는 어떻게 그렇게 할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주가 너희와 함께하며 너희 곁에 서 있을 것이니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넬슨 회장님은 회복된 복음을 기쁨의 메시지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느끼는 기쁨은 우리가 처한 환경과는 거의 관계가 없으며, 우리 삶의 초점을 어디에 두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의 살아있는 선지자를 따르십시오. 이것이 제 목록에서는 일곱 번째일지 모르나 오늘날 이것이 지니는 중요성에 비추어 볼 때는 일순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는 오늘날 지상에 살아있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지니는 의미를 결코 등한시하지 마십시오. 서두에 언급했던 청녀를 기억하실 겁니다. 그 청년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그때 살아있는 선지자를 따르는 것이라고 말했고 오늘 다시 한번 그 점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늘날을 위해 부름받은 선교자, 선지자, 선견자, 계시자가 이끄는 교회라는 점에서 구별됩니다. 그들의 공고에 기기 울리고 따를 때 여러분은 절대 잘못된 길로 가게 되지 않을 것임을 약속합니다. 결단코 말입니다. 우리는 영성, 품위, 고결성, 존중심이 공격을 받는 밀려 요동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선지자를 통해 두려움을 잠재우고 긍지를 높여주는 그분의 음성을 듣습니다. 넬슨 회장님이 말씀하실 때 그분은 주님을 대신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경전과 가르침으로 축복받았으며 그것은 다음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람의 위대한 군 지도자이자 나병 환자였던 나아만의 경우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선지자 엘리사가 자신을 고칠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엘리사는 종을 보내어 나아만에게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면 깨끗해질 것이라고 전하게 했습니다 나만은 비웃었습니다 확실히 요단강보다 더큰 강도 있었고 선지자인 엘리사가 직접 자기를 고칠 것으로 생각했는데 왜 종이 왔던 것일까요? 나만은 그대로 떠나려 했지만 다음과 같은 종들의 말에 결국 설득됩니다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결국 나만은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근 뒤 병이 나았습니다. 나만의 이야기는 선지자의 권고 중 우리의 생각이나 기대 또는 오늘날의 기준에 부합하는 일부분만 선택하는 것의 위험성을 일깨워줍니다. 우리의 선지자는 고침을 받으려면 우리만의 요단강으로 가야 한다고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듣고 깊이 생각하고 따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말씀은 우리의 살아있는 선지자를 통해 계시됩니다. 저는 넬슨 회장님과 한 자리에 앉아 교회와 세상의 중대한 사안들을 논의해 보았으며 그분으로부터 계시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았음을 간증합니다. 그분은 주님을 아시고 주님의 방법을 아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기를 바라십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1년에 두 차례 연차대회에서 선지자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복잡한 문제들이 대두되면서 넬슨 회장님은 포럼, 소셜미디어, 영적 모임, 심지어 언론 브리핑에서 훨씬 더 자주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더 많은 감사와 지상의 모든 형제 자매에 대한 포용을 장려하고 개개인의 삶에 더 많은 평화와 희망, 기쁨, 건강 및 치유를 가져다 준 심오한 계시의 메시지를 준비하고 전하시는 그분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넬슨 회장님은 뛰어난 전달자이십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분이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놀라움을 금할 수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여기서 매우 중요한 것은 그분이 제시하는 분명한 방향이 오늘날 세상에 팽배한 속임수, 유혹, 세속적인 방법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줄 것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선지자의 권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계시입니다. 2020년 4월 연차대회에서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음의 회복, 세상에 전하는 200주년 선언문은 주님께서 이 일을 이끄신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 선언문에서 제일회장단과 12사도 정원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약속된 회복이 지속적인 계시를 통해 계속 진행되고 있음을 기쁘게 선언한다. 하나님께서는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모으실 것이며 세상은 결코 정과 같지 않을 것이라. 이 교회와 이 복음, 이 사람들에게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과. 나의 영혼에 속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저는 오늘 전해드린 나의 영혼에 속한 것 일곱 가지를 생각해 보시도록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고 성전 추천서를 지니기에 항상 합당하고 즐겁고 유쾌한 사람이 되며 하나님의 살아있는 선지자를 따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에게 속한 것. 세 가지를 마저 찾아보시기를 권유합니다. 여러분의 진심이 담긴 그것을 다른 이들과 나누며 기도하고 깊이 생각하고 주님의 인도를 구하도록 사람들을 격려할 방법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야기한 저의 영혼에 속한 것들은 마치 여러분의 영혼에 속한 것이 여러분에게 그렇듯 저에게 소중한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 우리의 교회와 삶의 모든 분야에서 동 것을 통해 교회 삶의 모든 분야에서 더 힘찬 봉사를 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헌신하고 우리의 성약을 기억하며 주님의 품 안에서 더욱 안전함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우리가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고 그분께서 아버지와 하나님 이신 것처럼 우리가 그분과 하나님과 되고자 노력할 때 결코 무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아멘.